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s.
아,
혹시 당신에겐 고민이 있나요? 학교 생활, 그리고 친구, 가족과의 관계는 물론 장래 꿈에 대한 고민, 혼자 고민하고 있지는 않나요?
응. 어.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고민도 이곳에 오면 뭔가 바뀔지도 몰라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긴 페어리루들이 사는 세계, 리틀 페어리루예요. 바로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 분명 당신의 얘기를 들어주고 힘이 돼줄 거예요. 리틀 페어리루에 가보고 싶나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이 마법의 pendulum을 써서 주문을 외우면 된답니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아까 수업 너무 어려워서 잘 모르겠어. 유미야, 그 문제 좀 가르쳐 줄래?
어, 물론이지.
그럼 어디서 하면 좋을까?
오늘은 꼭.
아, 도서관은 어떨까?
어, 역시 못하겠어. 아, 난 정말 안 되나 봐. 오늘도 아무한테도 말을 못 걸었어. 친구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거지? 어? 어? 어, 여기에 이런 가게가 있었나? 우와, 경치 예쁘다. 어디 다른 나라인가? 어? 근데 이건 무슨 날개지? 어? 이상한 책이네. 음, 음, 펼쳐지지가 않아.
그건 마법의 책이란다.
어?
그 책은 여기 이 pendulum을 사용하지 않으면 절대 열 수 없지.
마법의 책? 펜듈럼이요? 어쩌면 마법을 쓰면 지금의 날 바꿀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
어떻게 할 거야? 살 거야? 안 살 거면...
아, 살게요!
음, 그럴래? 그럼 그 책 위에 pendulum을 한번 올려보렴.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마법의 주문을 외우는 거야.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아, 휴머루 여자아이다.
네가 우릴 부른 거구나.
어, 어?
자, 같이 가자.
어딜 말이야?
당연히 리틀 페어리루지.
어,
도착했어.
뭐? 여긴 어디야?
말했잖아. 리틀 페어리루라니까. 네가 마법의 주문으로 우릴 불렀잖아.
그게 진짜 마법의 주문이었어?
내 이름은 플라워 페어리루 리프야.
난 스피카, 트윙클 페어리루야.
네 이름은 뭐야?
아, 앨리스.
앨리스구나. 자, 가자. 다가와야 할 시간이거든.
자, 빨리 빨리.
아, 잠깐, 난 못 날아. 아, 내가 날고 있네.
날개가 있으니까 당연히 날 수 있지.
아, 정말이네. 내가 날고 있어. 정말이지 아름다운 곳이야.
여기가 다가와야 하는 곳이야.
리프 스피카 왜 이제 와? 어머, 손님도 같이 온 거야?
응, 앨리스야. 빅휴머루에서 온 손님이야.
어, 아, 반가워.
<laughs> 그렇구나. 리틀 페어리루에 온 걸 환영해. 바이올렛이야.
손님 대환영! 난 해바라기야.
난 베가라고 해. 차 세트 더 준비할게.
난 링이야. 앨리스, 마음에 드는 데 앉아.
우와, 꽃 테이블 세트네.
안녕, 난 로즈야. 어디든 마음에 드는 꽃에 앉으면 돼.
아, 난...
난 렌이라고 해. 이쪽으로 앉아.
어, 고마워. 와, 향기 좋다.
너한테 어울리는 꽃으로 골랐어.
폴라, 폴라. 도와줘서 고마워.
오늘은 쿠키를 만들어봤어.
우와, 베가 쿠키 너무 좋아.
아, 스피카도 참. 손님부터 줘야지. 앨리스, 먹어봐.
아, 고마워.
이 차도 마셔봐.
음, 고마워. 아, 차도 맛있어.
나도 마시고 싶다.
네네, 지금 드릴게요.
<laughs>
리틀 페어리루란 데는 무지무지 즐거운 곳이구나. 아, 이렇게 수다 떠는 거 정말 오랜만이야.
어? 평소에 친구랑 얘기 같은 거 안 해?
그게 전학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친구가 없거든.
그렇구나. 근데 왜?
실은 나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너무 어려워.
뭐? 우리랑은 이렇게 잘 얘기했는데?
맞아. 앨리스랑 얘기하는 건 너무 신났어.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말이야.
앨리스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용기를 내서 친구들이랑 얘기해봐. 응, 응. 할 수 있을 거야. 어, 맞다. 여기서 말 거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때?
어, 뭐? 아주 좋은 생각 같은데? 어? 마침 저기 누가 오네.
어, 폴리잖아. 앨리스, 폴리한테 다과회 하자고 얘기해봐.
으아, 난 못해. 어떻게 말을 걸어?
할 수 있어. 용기를 내봐.
어. 알았어. 해볼게.
나도 응원할게.
자, 출발!
아, 아, 저기.
어? 왜?
난 앨리스야. 어, 저기서 친구들이랑 다과회 중인데 너도 같이 할래?
<laughs> 고마워. 당연히 같이 놀아야지. 거봐, 아주 잘하잖아. 응, 다행이다.
어?
어?
여기서 뭐해?
아, 아, 저기 다과회. 너도 같이 할래?
좋지. 난 호퍼야. 반가워.
나도 반가워.
어? 렌도 있었잖아. 렌!
내가 먼저 말을 걸었어. 그동안 친구 사귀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했던 걸까? 오늘따라 차향이 좋은걸?
이 쿠키 진짜 맛있다.
어?
음, 이제 난 가봐야겠어.
어? 벌써 집에 가려고?
스피카, 억지로 잡으면 안 돼.
미안해. 근데 엄마가 걱정하실 거야.
앨리스 왜 그래?
근데 나 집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어머, 돌아가는 방법은 간단해.
어?
뭐, 내가 데려다주면 좋겠지만.
워낙 간단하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데?
그냥 주문을 외우면 돼.
주문? 아! 리루리루 페어리루!
또 놀러와. 기다릴게.
응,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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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꾼 건가? 어? 마법의 책이랑 펜듈럼이야. 역시 꿈이 아니었어.
뭐 먹고 갈래? 좋아.
<laughs> 용기를 내보는 거야. 아, 아, 저기!
자, 오늘의 운세 보기. 리루리루 페어리루.
과연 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눈부신 만남. 행복한 만남이 있을 거야. 눈부신 만남은 언제나 네 바로 옆에 있어. 새로운 만남은 널 눈부시게 빛나게 해줄 거야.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이 가득한 날이 되길 바랄게.
다음 이야기 가르쳐줘. 마법의 펜듈럼 리루리루 페어리루. 친구들 앞에서 말 못해. 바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둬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눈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